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울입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 협찬받았습니다. 우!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인 파이토 뉴트리에서 협찬을 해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즘에 피부가 건조하거나 속당김이 일어나거나 그 다음에 세수를 하면 바로 얼굴이 건조해서 좀 괴롭다 하시는 분들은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협찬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칭찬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일주일간 섭취를 했거든요. 제가 진짜 먹어봤으니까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리고 이 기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짠! 파이토 뉴트리에서 나온 어? 여기 됐다. 짠! 곤약 세라미드입니다. 곤약 세라미드. 곤약이라는 단어는 다들 익숙하시잖아요. 그리고 이게 진짜 핫한 게 아나운서분들, 승무원분들이 진짜 애정하고 사랑하는 완전 이템이래요. 아나운서분들하고 승무원분들 얼마나 예쁘고 피부가 정말 꿀피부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챙겨 드신다고 하니까 아무리 받았다고 해도 아, 이거 완전 짱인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피부 장벽을 만드는 식물성 세라마이드입니다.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 역할하는 피부 표피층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무너지고 그러면 이제 건조하고 세수를 하고 크림을 막 발라도 여기가 땡기고 푸석푸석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피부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곤약 세라마이드는 하루에 한 번 챙겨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일단은 생긴 걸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물하고 같이 먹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직 안 먹어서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슉 넘어갑니다. 일단은 정말 승무원 영양제, 아나운서 영양제로 진짜 유명한 요거를 제가 손에 겟했으니까 진짜 잘 챙겨 먹으면 몇 배로 더 피부에 영양을 팍팍팍팍팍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거뿐만이 아니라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시너지 효과를 팍 낼 수 있는 히알라스킨입니다. 저 진짜 너무 감동받았잖아요. 히알라스킨 말만 들었지 그게 뭔가 뭔가 했는데 바로 이거였어요. 속당김이 조금 힘드신 분들이나 물광 피부 원하시는 분들, 이것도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같이 챙겨 먹으면 완전 시너지 효과가 팍팍팍팍팍팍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히알라스킨은 하루에 두 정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먹어볼게요. 약간 이렇게 하루에 두 정.
하루 영양제 끝! 잘 먹었습니다. <laughs> 파이토 뉴트리에서 나온 곤약 세라미드, 그다음에 히알라스킨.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달량 영양제, 피부 영양제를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방송에 출연하시는 아나운서분들이나 정말 비행기 안에서 정말 수분이 가득가득 필요하고 정말 당김이 있으면은 정말 몇 배는 더 힘드실 승무원분들을 챙겨 드시는 영양제니까 정말 믿고 보증된 영양제 아니겠습니까? 보습이 탕탕탕탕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보여드렸고요. 파이토 뉴트리 짱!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콘텐츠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